안녕하세요, 마크액괴입니다. 오늘은요, 액괴 소개, 액괴 전체 찍는 거 2편이에요. 아, 근데요, 여러분들. 예전에 제가 액괴가 많았는데, 왜 별로 없어졌냐면, 물에서 버리고, 버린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전에 섞은 거에 약간 더 섞고 버리고, 네, 그런 식으로 버렸기 때문에 3층 액괴 먼저 3개를 소개하기 전에 말씀드릴 건 저번에 액괴 소개가 엄청 길었어요. 길었는데도 많이 보시는 걸 강추드리고요. 그때 여기 마지막에 찍고 여기 별로 안 보여드렸거든요. 그래서 아쉽긴 하지만 얘 만드는 영상에 꼭 얘 거의 반 정도를 만지는 영상으로 찍도록 할게요. <laughs> 남은 시간 이렇게 3개가 있는데 3층 액괴가 3개가 있어요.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얘는요, 핑크 보라 액괴입니다. 얘는요, 예전에 핑크였다가 보라가 된 액괴라서 핑크 보라 액괴라고, 3층 핑크 보라 액괴라고 지었습니다. 위에는요, 아예 그냥 액점이라 위에는요, 너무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 부분. 마감 2층이랑 3층, 아니 2층이랑 1층을 걸러내 보면 이 하루 이렇게 놔둬둔, 아까 이렇게까지 다 합쳐서 하루만 놔두면 되는데, 전요 어제 노느라 바빠서 안 만지고 그래서 이틀이 지난 상태예요. 지금 하루에 한 번씩 만져줘야지 더 부드럽고 더 좋거든요. 근데 저는요, 거의 하루에 한 번이 아닌 이틀에 한 번 만져주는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더욱더 잘 돼, 뚝 잘 떨어지고. 소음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별로 이틀 남겨주시는 것보다는 1일에 한 번씩 꼭 만져주시면요, 엄청 저보다 좋은 액괴가 될 것 같아요. 엄청 좋겠다. 아, 그리고요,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요, 랩 되고요, 풍선 되고요, 뭐 되고요, 뭐 되고요, 이런 식으로는 잘 하지는 않을 거예요. 여러분들 영상으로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세 개 다 섞으시면 찍고 찍고 맞고 찍고 맞고 그리고 저번 중간에 제가 깜짝이야 한 거 있거든요. 언니가 들어와서 갑자기. 그래서 그때 너무 죄송죄송해요. 너무 좋다. 3층 3개라 이렇게 너무 급하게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 1, 2층도 급하게 하지 말아야지 하다가 그렇게는 되긴 됐는데 그래도 만족스러운 결과였어요. 지금 화면상으로는 더 진하게 보이거든요. 아예 그냥 보라색으로 보이거든요. 근데 실제로는요, 보라색이지만 약간의 보라색에다 <laughs> 핑으로 하니까 좀 그렇네요. 분홍색을 섞은 그런 색이 있습니다. 화면하고는 다르죠. 오, 깜짝아. 박 빼줬어, 박 아주. 3층 뗍니다. 1, 1층, 2, 1층. 이렇게 뜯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3층부터 차근차근 소개할게요. 랩째고요. 이 징그러워. 다음 영상도 제가 짜놨어요. 그래서 다음 영상도 똑같은 오늘 찍힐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오늘이 그리고요, 5월 6일 지금 12시거든요. 12시에 제가 이러고 있는 건 오전 12시예요. 절대 오후 12시 아닙니다. 오후였으면 나 아예 뭐 빛도 못 킬 정도로. 아, 정말 풍선 안 떼주는 건 짱나네. 다시 하도록 할게요.
아, 랩이 계속 끊기네요. 풍선 아쉽다. 섞은 다음에 풍선을 보여드리도록 하죠. 랩 되고요. 아, 3층도 2층하고 약간 비슷비슷하죠. 섞도록 할게요. 폭. Get to you, get to you, get to me. 갑자기 노래가 나오는 건 죄송. 엄청 좋다, 섞으니까. 아, 얘는요, 그 액괴예요. 포도 와인 액괴라서 포가 액괴입니다. 얘네들은 거의 보라보라하고, 얘는요, 보라색보다는 약간 진한 보라? 진한 보라라서 색깔도 약간 좀 칙칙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. 이게요, 늘 섞으면서 묻은 자국. 이 자국은 얘는 포동이 액괴입니다. 포동이 액괴, 포동이. 얘는요, 포화 액괴보다는 약간의 점토 같은 느낌이 더 있거든요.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. 점토 같은 느낌이 있어서 엄마가 글루건 준다고 했는데. 엄마가 글루건 준다고 했는데 안 줬네. <laughs> 버섯 같은 느낌이에요. 삶는 느낌이 버섯 점토 같은 느낌인데 대충이 제가요, 나중에 이 액괴들이 약간 물처럼 되는 액괴가 보인다 하면 섞는 영상도 찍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여기요, 여기 실제 색깔보다 약간 더 많이 진하거든요. 원래 약간의 분홍분홍한 색깔인데 근데 이쪽으로는 보라색이 이거 손도 약간 까맣게 보이고 더 한번 편집의 느낌으로 진짜 색깔로 나타내보도록 하죠. 하미츠. 얘가요 색깔이 다른데 얘네 약간 연한 애들은요, 그 3층 있잖아요. 방금 보여드린 3층, 3층이랑 똑같은 애들이에요. 3층이 약간 물로색? 얘네가요 약간 너무 오래 있으면, 너무 오래기보단 한 3일 정도 있으면 이게 4층으로 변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얘네들은요 3층이라기보다 4층으로 보시는 게 좋은데 그냥 3층으로 보고 있습니다. 3일 지나야 돼서 아직 이틀밖에 안 지나서 약간 버섯 같은 느낌. A층은 좀 액괴의 정다운 액괴 같은 근데 액점의 느낌도. 일단은 3층도 좋다는, 벌써 10분이라는. 잠시만, 얘를 7분을 찍은 것 같은데 그러면 3분 지난 거네? 그럴만해, 그럴만해. 괜찮아. 천천히 하자. 아니 실제 색깔이랑 엄청 달라. 아니 더 진하게 보여. 얘가 톤이 약간 어두워서 그런가 봐요. 약간 얘를 영상으로 내면요 더 어둡거든요. 제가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약간 더 어둡게 나오거든요. 한번 편집하면 약간 빛나게 편집으로 한번 색을 바꿔보도록 할게요. 처음 바꾸는 건데 과연 잘 될까요? 생생하고 좋은 호동이 액괴였습니다. 3층 깨들은요 거의 <clears throat> 3층 깨들도 거의 물때는 찍히긴 찍히지만 흘러내립니다. 모두 다. 3층 다 잘라도 3층이나 2층이나 1층 모두 다 찍히긴 찍히는데 흘러내려서 못 보는 그런 액괴입니다. 그러면 3층 액괴 소개도 잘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해요. 안녕. 뿅.